안녕하세요. 하진 체리입니다. 제가 오늘 마스터로 서버 들어가는 법을 한번 봤었는데요. 네, 실패할 수도 있고 아니면 성공할 수도 있었는데 저는 잘 못할 것 같고 뭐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일단은 마크 버전부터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배터리 좋다.
일단은 저는 1.2.1이라서 마크를 깨고 유튜브에 들어가서 1.1.0.9를 깔려면 이렇게 됐지?
안녕하세요.
내가 1.1.0.9.2끈을 하고 여기 위에 맨 위에 있는 거를 누르고 여기 핑크를 누르면서 이 영어로 파란색 영어를 눌러주고요. 네. 다운로드를 눌러요.
Yes, bro. 안녕, bro.